자정이 넘은 시각, 컴컴한 비닐하우스 안에서 수박 수확이 한창입니다. 능숙한 솜씨로 수박을 따고 트럭에 싣는 사람들, 모두 외국인 노동자들입니다. 이들이 비닐하우스 한 동에 수박을 모두 따는 데 걸린 시간은 약 삼십 분. 이른 아침부터 자정이 넘는 시간까지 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을 빼고는 온종일 쪼그려 앉아 밭일을 했습니다. 하루에 지역을 많이 옮겨 다니시기도 하나요?
예, 조금 많이 하는 날도 있고 좀 작게 하는 날도 있어요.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진천, 정주 진천 쪽으로. <laughs> 조금 힘들잖아요.
이처럼 외국인 노동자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농촌 곳곳을 오가는 이유는 농번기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감자 등의 밭작물은 물론 주요 과일 등의 수확 시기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오면서 수확 작물이 비슷한 동쪽의 경상도와 서쪽의 충청도를 오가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농촌에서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없으면 농사를 못 짓는다는 자주 섞인 목소리가 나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현 농촌의 흐름이 그래요.
그럼 이분들도 지금 농촌 입장에서 보면 부족한 현실인가요? 어떤가요?
많이 부족하죠. 일손이 없어가지고 일을 제때제때 못하셔서 농사가 늦어지신 분들도 많고, 신고를 해서 그 친구들이 이제 강제 추방이 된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는 그 친구들이 없으면 농촌에는 일이 안 됩니다.
농민들 역시 농촌 근로자들이 외국인들로 바뀐 것은 이미 오래전 일이라고 말합니다. 지자체가 배정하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역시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오십 명씩 지금 뭐 한 면에 지금 뭐 오십 명씩 백 명씩 이렇게 수가 있지. 거기에도 이제 외국인 관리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어. 농촌 지금 일손이 전부 외국 사람 다 해요.
농어촌 외국인 근로자는 지난해 기준 사천팔백여 명으로 지난 이천구 년과 비교해 두 배 넘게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한 농가 역시 이천여 곳으로 세 배가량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농촌 고령화가 갈수록 심해지면서 인력은 더욱 부족한 상황. 감자 등 주요 밭작물의 수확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나도 뭐 한 삼, 사십 년 같이 일한 분들이 다 칠십 대 중반이라고. 이 현재 먹은 거 듣도 못 하는. 그리 불가능해. 이제 품앗이 할 때는 오후에도 뭐 한 세 시나 이래 가지고 비가 오고 뭐 하면 그 이튿날 해주고 이랬는데 지금 그런 게 없어. 일종의 계약인데. 그렇지. 오후에 딱 비가 와보면 낭패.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농촌 일손 부족 문제. 농촌의 고령화와 임금 상승 등으로 농촌의 부족한 일손을 이 외국인 근로자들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역부족이어서 보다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명주입니다.